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어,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익형 주택 경매 물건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곳은 지하철 오 호선 신대방 삼거리역에서 어, 도보로 약 한 삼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에 있는 물건이라서 어, 공실률이 아주 아주 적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립니다. 어, 연면적은 약 한 백오십삼 평이니까요. 어, 건평도 어, 적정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의 십이, 십이만 삼천삼백구십이 호입니다. 칠월 이십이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삼백삼십육 번지 칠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어, 삼십육억 천구백팔십칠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하, 어, 현재 한 번만, 아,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이십팔억 구천오백팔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물론 한 번이나 두 번 더 유찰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어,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백십팔 제곱미터입니다. 약 육십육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오백팔 제곱미터, 약 백오십삼 점 육칠 평 정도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건축된 비교적, 어, 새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정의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 그런데 이곳은 임차인이 다수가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에 관한 명도대책 미리미리 응찰 전에 다, 어, 세우고 응찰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 해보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 교육환경, 교육환경보호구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사백육십육만 천 원이 에, 공시지가가 되겠습니다. 네, 특별조건은 뭐 특별한 상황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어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보라매 공원이 되겠고요. 어, 지하철 칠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장승배기역, 신대방 삼거리역, 보라매역 이렇게 되어 있죠. 또 이곳에도 신림선, 신림선 경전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보라매역. 바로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신대방 삼거리역에서 육 번 출구에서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바로 신대방 삼거리역에서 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고요. 네, 바로 이렇죠. 네, 여기, 여기가 이제 신대방 삼거리역 육 번 출구고 바로 이곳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초역세권 이렇게 표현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드뷰를 통해서 이곳에 를 좀 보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골목길이죠. 음, 평범한 주거지역, 이게 골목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 주택이 되겠죠. 어, 외벽이 아주 깔끔합니다. 음, 네, 주변에 비해서 아주 밝은 색 톤에 어떻게 되겠습니다. 좀 더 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윗부분 이제 일조권으로 어, 사선이 처리가 되어 있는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의 물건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수익형 다가구 주택, 수익형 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죠? 네, 아주 어, 노후의 월세 받기에 너무나 좋은 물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이죠? 아주 깔끔한 물건입니다. 음, 새로 지어서 어디 뭐 흠잡을 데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외벽 재료도 아주 밝은 톤의 어, 석재 판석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디테일이 되겠죠? 네, 네, 이렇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물건이죠. 네, 바로 여기 있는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 들어가는 주현관이 되겠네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신대방 삼거리역에서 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